야, 이거 저번 시에 이거 하루 종일 이거 써주고 했다. 이 정도면 화려? 아, 또 나왔어. <laughs> 남캐. 불목의 시간이구만. 페이크, 명품 페이크 갑니다. <laughs> 저 새끼 내가 벌써 퀴커 쓰고 넘은 줄 알지. 아우, 씨부레 날먹충아. 사면속으로 쳐나오네. 지금, 아! 야, 나 갈 데가 없어, 혼모노. 쟤 어디까지 가냐, 저거. 이 새끼 뭐 약을 잘못 잡수셨나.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이 새끼 나한테 꽂혔다. 두 번, 세 번. 그거 쓴 거 같은데, 그 이름 뭐냐? 아, 연반 말고 저거 있잖아. 소리 안 들리는 거 있거든요. 먹어, 이 새끼야. 기다렸어. 허니, 허니! 어, 그거 낀 거 같아. 소리가 안 들리잖아, 저 능력 탈 때. 보, 보드온 그거 꼈네. 자리는 어딨어? 이거 어디 가냐? 아니, 살인마 신음이 안 들리잖아. 사운드가 안 들리잖아. 차단 스위치인가 묶였다, 발전기. 못 봤다고 해줘, 한 번만. 아, 개 같은 거, 씨, 뽕이 안 되네. 보질 못했는데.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온 걸 봤지요, 나는. 살렸고. 저거 내가 옛날에 불목할 때 썼던 애돈인데 나름 좀 효율이 좋아. 자, 매물 배팅 받습니다. 두 분밖에 없나요? 다가오실 분? 인생 역전을 꿈꿔봐야 되지 않겠어요? 그냥 해선 되는 게 없어요. 다가오실 분 있나요? 기회 드립니다. 차단 스위치 있어서 손 떼면 안 된다. 살리러 가고. 벌써부터 막걸리 있으면 어떡해요. 안 살린 거야? 임재명님하고 가라 그냥. 응? 그냥 가. 저분 안 돼. 아, 안 되는 건 안 돼. 야, 이 씨부레 하루 종일 하도 씨. 안 돼 그러면. 그래서 보시고 뭐고 이 씨부레. 발전기가 좀 더 널널해야지. 불목 개사기라 어쩔 수가 없어요. 아, 재미 좀 볼까? 각이 나온다 슬슬. 창틀이 막히는 순간 넌 죽는다. 근데 굉장히 침착한데 얘가. 어, 좋아.
못 봤다고 해줘. 이 개새끼 자꾸 날 이용하려고 그래, 씨부레. 내가 지금 다 생각이 있다고. 야, 쟤 뭐야, 저 쉐릴. 저 쉐릴 잘하네. 너 좀 사이즈가 나온다. 내 밑에서 좀 굴러봐. 어이씨, 무빙 좋고. 에이씨, 나한테 비교하지 말라니까 아주 실례라고. 잘 도는데, 근데? 죽었다. 판자지. 바로. 허니, 허니! 고개 들어. 어차피 판자를, 야, 이 개새끼, 그거 쓰면 어떡해. 판자 써, 그거. 한 번 더 대기할까, 그냥? 허니, 허니 다가갔다. 그래서, 아, 부쉈네. 안으로 보는구나. 어, 조용히 조신하게 넘었어. 고개 들어. 가라. 아구몬. 아구몬 진화. 야, 이 씨부레 내가 다 살려놓고 있는데, 개 같은 무슨, 정점은 무슨, 어? 두 번을 쳐 살려놓는데. 아, 님한테는, 님이 그렇게 빨리 죽을 줄 몰랐어. 그래서 얘 정도는 버텨야지 뭘, 씨. 이거 얘 불사신이냐, 그러면? 자기가 혼자서 살아나는 거야? 한 번만 더 먹이자. 말도 안 되는 이홍열을, 씨. 안 되면 말고. 야수성이거든요. 안 돼! 우, 선생님! 이게 새끼야. 아, 아, 씨. 걔는 보내줘라. 아니, 그거 힐을 왜 해주고 있어? 힐 커버를 해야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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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힐 커버하라고. 레알 벌. 아니, 가지가지 한다, 씨부레. 둘이라도 나가던가. 야, 나 힐 안 됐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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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오지 말라고. 아, 제발 생각을 하라고. 나 나가, 나가, 나가.
님이 빨리 죽으면 끝난다. 뭔 말인지 알지? 뒤에 잘 봐. 나이스. 좋아, 좋아, 좋아. 내가 나가면 날 들려고 할 거야. 너 견자단 하면 안 되냐, 그냥? 아이, 씨부레, 저거 빨리 이렇게 빨리 죽으면 어떡해. 야야야. 이 개 같은 내가, 내가 이걸 죽어야 돼? <laughs> 어, 좋아, 좋아. 굴불. 살리고 죽으려는 거야? 불굴 한 번 더 써, 그리고. 필살기, 혼돈이. 영웅 모드. 한 방, 두 방, 세 방, 네 방 때 딱 땡겨. 아, <laughs> 씨알. 꺼지시고요. 이거 맞아, 이거? 아, 딱 들었으면 딱 명품으로 들어가는데. 음, 지금 뭐 쓰죠? 그냥 바람이지, 그냥. <laughs>